오늘 먹을 것은 갈치, 삼치구이, 전복, 불고기, 당근, 버섯, 양파, 밥입니다. 먹도록 하겠습니다.
숟가락이 없대. 왜 자기 숟가락 안 줬네. 찍어 먹어요. 우리 애기도 먹고 있어요.
어.
뭐 먹어요? 전복. 이거 찍어 먹으세요. 음.
어.
음, 맛있다네. 자, 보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한테.
네.
음흠. 소고기 볶음, 삼치구이, 전복찜. 삼치구이가 오늘 엄청 맛있게 잘 됐어요. 그쵸?
네.
소고기 볶음은 어때요? 직접 요리했죠?
맛있어요. 네.
많이 먹어요.
이거 뼈는 어떻게 발라요?
그 뼈가 큰 뼈 하나밖에 없어요, 가운데. 그래서 안심하고 먹어도 돼요.
그럼 뼈 하나도 없어요?
서준이도 만족하는 <laughs> 소리를 내네요. 맛있어요? 음. 시청자 여러분, 안녕.
안녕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안녕.
맛있게 먹겠습니다.